시바이누를 사랑하는 홀더분들 안녕하세요. 이태준 트레이더입니다. 최근 시바이누의 호재들이 계속해서 들려오고 있는데요. 비트코인에 이어서 이티에프에 대한 가능성까지 올라오고 있고 이번 대규모 업데이트를 암시하면서 고래 투자자들의 이목까지 끌고 있습니다. 연일 코인들이 지속적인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지만 고래 투자자들의 매집은 끊이질 않고 있는데요. 올해 강세장을 대비해 더 큰 수익을 내기 위한 움직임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 트럼프와 머스크의 영향으로 밈코인, 특히 도지와 시바이누의 폭등 가능성을 암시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오늘 영상에서 시바이누가 어떤 호재로 폭등을 하게 되는지 확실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 영상 마지막에 드리는 매수, 매도 타점 지표 검색기를 조금 더 빠르게 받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영상을 보시면 하단에 설명, 더보기가 보이실 겁니다. 이 더보기를 누르면 참여 인증 링크라고 해서 손가락으로 링크를 표시해뒀어요. 여기 적힌 것처럼 링크를 누르시면 지표라고 문자가 완성이 될 겁니다. 링크를 누르면 핸드폰 번호 외우고 누를 필요 없이 이렇게 바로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한눈에 알아볼 수 있도록 지표라고 자동으로 완성이 되기 때문에 문자 전송만 누르시면 매수, 매도 타점 지표 검색기를 조금 더 빠르게 받아볼 수 있으실 겁니다. 자, 본론으로 넘어와서 시바이누의 수석 개발자인 쿠사마 시토시가 중요 업데이트를 암시하는 발언을 했는데요. 향후 시바 생태계의 발전과 메타버스 프로젝트에 대한 중요한 발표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쿠사마는 최근 엑스스페이스에서 열린 밈코인은 계속 될 것인가라는 주제에 이 같은 내용을 밝혔는데요. 이번 세션은 암호화폐 자산을 자체 보관할 수 있는 트러스트 월렛이 주최를 했고 시바이누와 플로키 등 여러 주요 인사들이 참여를 했습니다. 해당 이벤트에는 총 이만 명 정도의 커뮤니티 회원이 참여하면서 관심을 끌었는데요. 쿠사마는 시바이누가 단순한 밈코인이 아니라 전혀 다른 수준의 프로젝트라고 말을 하면서 단순한 트렌드가 아닌 실질적인 기술 개발을 통해 장기적인 생태계를 구축하는 데 집중을 하고 있다고 강조를 했습니다. 시바이누는 일 년 전부터 독립적인 네트워크 국가를 구축하는 데 목표를 두고 있었는데요. 이제는 국가가 운영될 수 있도록 필요로 하는 모든 기술 개발을 하는 것이 최우선 과제라고 설명을 했죠. 또한 단기적인 성장에 초점을 맞추는 게 아니라 향후 백 년 동안 지속될 수 있는 강력한 운영 체제를 만들고 있고 이를 통해 누구나 웹투에서 웹쓰리로 원활하게 진행할 수 있도록 돕겠다고 밝혔습니다. 쿠사마는 시바이누의 장기적인 기술 개발 전략이 다른 밈코인과 차별화된 핵심 요소라고 말하면서요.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실질적인 유용성을 제공하면 자연스럽게 시바이누가 주목을 받을 것이라고 강조를 했죠. 현재 시바이누의 개발팀은 다양한 기술을 지속적으로 연구 중에 있고 시바 생태계의 새로운 토큰인 트릿을 중심으로 여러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곧 시바 메타버스와 관련해 중대한 발표가 있을 예정이라고 말을 했는데요. 정확한 내용은 밝히진 않았지만 매우 흥미로운 소식이 될 것이라면서 시바 홀더들과 고래들이 흥미를 끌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러한 내용이 얼마 전 유에이이와의 시바이누 협력으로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제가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아랍에미리트는 시바이누와 협력해 시바이누 코인을 통해 블록체인을 웹쓰리 프로젝트 플랫폼으로 활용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번 협력을 통해 유에이이 정부의 에너지 및 인프라부는 시바이누 운영체제인 이 시바 오에스를 공공서비스 혁신과 친환경 인프라 개발, 시민 중심의 행정 서비스에 적용할 계획이라고 밝혔는데요. 유에이이의 에너지 석유 담당 차관인 샤리프 알 올라마는 이 협력이 정부 서비스를 재정의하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의 성장이 더욱더 기대가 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번 호재로 고래들까지 매집에 나서면서 시바이누가 화두로 올라오고 있는 이유는 시바이누의 이티에프 가능성까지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시바이누는 단순한 밈코인에서 벗어나 실제 활용 사례를 넓혀가고 있는 건데요. 유에이이의 에너지 인프라와 협력을 하면서 시바리움 블록체인을 활용해 디지털 운영 방안을 추진을 하고 있는 거고요. 시바이누의 개발팀은 완전 동형 암호화 등 새로운 기술을 도입을 통해 보안성과 프라이버시 강화의 목표를 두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행보는 시바이누 기술 가치를 높여주고 있는 거죠. 이러한 행보와 더불어서 최근 도지코인과 트럼프코인의 이티에프 신청이 이루어졌다 보니까 시바이누 역시 이티에프에 대한 출시 가능성까지 거론이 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트럼프의 암호화폐 우호적인 정책과 관련된 발언들이 이 시바이누를 포함한 밈코인 시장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 건데요. 여기에 더해서 밈코인의 아버지격인 일론 머스크는 도지코인을 비롯해 시바이누 코인 등 밈코인에 대한 지지를 여러 차례 표명해 왔기 때문에 올해 강세장에 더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상승 요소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특히 코인 시장에서는 시바이누가 이티에프 승인 목록에 포함될 경우 기관 투자자들의 관심이 증가할 것으로 지금 현재 전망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건 승인 목록에 포함이 되기도 전부터 이미 높은 관심을 받고 있다라는 거죠. 개인 고래부터 기관 투자자들까지 이미 관심을 가지고 매집에 나서고 있습니다. 이러한 호재들로 올해 폭등이 찾아왔을 때 이 세력들의 움직임까지 포착해서 수익을 볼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이 있는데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는 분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담아 제가 직접 사용하고 있는 지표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이런 식으로 매수 구간과 매도 구간을 포함해 구름대를 표시해주고 있습니다. 여기 빨간 구름대는 매도세, 즉 하방의 압력이 더 크다는 걸 의미하고 초록 구름대는 상승 압력이 더 크다는 걸 의미하고 있는 거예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몇 억 날려가면서 만들어낸 제 모든 노하우가 담긴 지표이다 보니까 상승 구간과 하락이 시작되는 구간까지 나오게끔 설정을 해뒀습니다. 여기 buy라고 신호가 뜨면 매수하시면 되고요. 셀이라고 신호가 뜨면 하락 구간이 시작될 거라는 신호기 때문에 다시 반등이 나올 때까지 대기하시면서 기다리면 됩니다. 하락 추세까지 알려주기 때문에 내 투자금을 더 안전하게 지킬 수 있고 상승 신호가 떴을 땐 욕심 부리지 않고 내가 정한 수익권에서 매도를 하시면 되는 거죠.
책과 코인 airdrop 그리고 이 지표까지 받으신다면 코인을 투자함에 있어 적어도 투자금 손실 보면서 배우는 단계는 뛰어넘을 수 있으실 겁니다. 우선 예시로 비트코인을 보여드렸는데요. 예를 들어서 리플을 본다고 하면 이렇게 매수 신호, 매도 신호를 정확히 알 수 있습니다. 만약 단기 투자를 선호하신다라고 하면 지금처럼 십오 분으로 설정을 하셔서 이렇게 보셔도 되고요. 일 때문에 바빠서 바로 반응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시간을 누르시고 한 시간에서 네 시간으로 설정을 하셔서 보시는 것도 가능합니다. 코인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모두 같은 환경이 아닐 거기 때문에 그 점까지 고려해서 만든 지표이다 보니 코인을 투자함에 있어서 큰 힘이 되실 거라고 정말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구구팔이 오칠이삼, 공일공 구구팔이 오칠이삼 번으로 지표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지금 보고 계신 매매 타점 지표 검색기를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요. 올해는 코인 때문에 한숨 쉬는 일 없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저를 못 믿겠다 하시면 지표 설정해보시고 정말로 매수, 매도 신호를 주는지 이걸로 실제 수익이 나는지 직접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지표를 받은 후에 안 들어가더라도 상승하는 걸 직접 눈으로 보실 거고 실제로 확인하셨다면 그 다음에 직접 들어가시면 되는 거니까요. 연락이 너무 많이 오기 때문에 구독자 인증 차원에서 제가 한눈에 알아볼 수 있도록 지표라고 문자 보내놓으시고요. 댓글로 문자 완료와 핸드폰 번호 뒷 네 자리 남겨놓으시면 조금 더 빠르게 확인할 수 있으실 거예요. 아마 지표 받고 나시면 아, 이태준이 제대로 된 정보를 주는구나, 왜 이 지표를 가지고 거래하는지 이해가 되실 겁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지만 제 정보를 가지고 정말 간절하신 분들에게 유료로 돈을 받고 파는 그런 몰상식한 사람들 때문에 구독자 인증 차원에서 화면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구구팔이 오칠이삼 번으로 지표라고 문자 보내놓으시고 댓글로 문자 완료와 핸드폰 번호 네 자리 남겨놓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확실하게 말씀드릴게요. 저는 그 어떠한 이유에도 도움을 요청하시는 분들에게 금전 요구를 하지 않습니다. 만약 저를 사칭하는 사람들이 금전 요구를 한다면 바로 차단하시면 돼요. 그럼 용기 내서 문자 남겨주신 분들은 오늘부터 두 다리 쭉 뻗고 주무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는 매일이 편안한 밤이 되실 거예요.